진행하도록 하죠. 일단 열심히 개종 좀 하고, 미술민족주의자 이십 년대 터지네. 여기서. 여기가 어차피 뭐 구릉이다 보니까, 아, 건조지역이네. 천천히 인력 채운 다음에 가도록 하죠. 두개 안 차, 이씨. 다 찼죠? 육군기획가 돌아가셨네요. 충원속도 증가. 아, 오, 왕 돌아가셨네. 좋은 거 쓰고 올려주고 사기 좀 채워준 다음에 가도록 하죠. 그 다음에 수도 방어. 안 들어도 얘도 클라인 놔줘야겠구만. 됐고, 이 집이 반으로 떨구고 일단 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비활성화 시키고, 일단 민족주의자 이제 터질 거 없거든요, 더 이상. 그건 다행이긴 한데, 클라임 언제까지죠? 클라임이 십사 년, 십사 년, 십사 년. 어? 근데 그때 나, 다 날조했다고? 그 다음에 바하미스, 바흐마니, 클라임 날조, 벵갈. 잠깐만요. 수, 땡겨볼까? 이송. 이송하는 게 낫네, 이제. 카르마. 카르마 올립시다. 바흐마니 휴전 끝났고요. 바흐마니 쉽게 저를 치지 못할 거예요. 왜냐? <laughs> 제가 많이 갖고 있거든요. 동맹이 있다 보니까. 벵갈이 있고 여러가지 동맹들 만들어놨기 때문에 쉽게 저를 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델리 정도 잡아주면 되겠다, 우린. 테크 올려주고, 반군 잡았으니까 이제 싹 다 이제 개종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안정도 올려볼 거예요, 개종나게. 육사 올리고. 아, 이거 또 고생하겠구만. 이거 또 이거 바흐마니 치느라. 됐고, 씨, 농민봉이 터지면 고생하니까 됐어, 씨. 됐고, 기병이나 뽑을까? 인도 공기병. 더럽게 비싸네. <laughs> 뭐 이리 비싸냐?
비자나가 친 다음에 안드라 치도록 하겠습니다. 휴전 좀 있으면 끝날 걸로 예상이 되고, 개종은 효율이 높은 지방. 개종이 잘 되는 데가 딱히 없는데 안정도 올린 다음에 개종. 아, 안정도 올려도 개종 그렇게 잘 되진 않는데? 수도 개선, 세금 증가 감사합니다. 클라인 나있죠? 뮬탄. 뮬탄 이십, 어, 뮬탄 정도는 되겠다. 뮬탄 왜 이렇게 잘 컸네. 대박. 게이드. 동, 신드. 신드 라이벌이 발루치스탄 카슈. 뮬탄 아니지? 그, 신드 잡아도 되겠다. 뮬탄이랑 신드 잡죠. 외교력 중산주의 받도록 하죠. 아, 이제, 이제 뭐야. <laughs> 관계도 개선이 왜 안 되나 했어, 이씨. 됐고. 뭐, 라이벌도 괜찮네. 나이스. 좋아요. 신드 잡고, 뮬탄. 뭐, 군대가 짤짤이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기병 좀 뽑도록 하겠습니다. 재정 능력이 이제 조금 더, 재정이 이제 조금씩 나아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를 화끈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자나가 동맹도 없어요, 얘 지금. 보시면 지금 비자나가 이제 빨갛죠. 빨간 맛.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인도에서 지금 비자나가 절, 어, 비자나가를 좋아하는 나라가 없기 때문에 전 지금 대부분 다 관계도 해놨기 때문에 좋아요. 저도. 나는 관계도 개선 해놨지요, 이놈들아. 좋은가? 이 짜리 쓸까? 불만도 쓰고 좋은가 쓰고 육사 좋은가 쓰지 뭐. 그래도 먹고 살만 할 거예요. 백오십 인력 더럽게 안 차네요. 벵갈 왕식에는 콜 사일삼 후기했을 때 이삼삼 이삼삼이 좀 애매모호하긴 하지만 일단 저희가 일단 위신 위신을 떨구면서 바꿔야 되나? 이삼 종합 스탯 팔 부패도 올라가네? 바꾸자. 좋아요. 뮬탄 동맹 체결 훌륭한 정부 정책 안정도 돈 안정도 주세요. 개종이 나게 <laughs> 개종이 나게 안정도 놔주세요. 사 년 휴전 끝나고 코스타 개발도가 장난 아니게 높네. Province 자체가.
아, 다행이다. 왕족 이단자 불만도. 정신논란에, 정신논란 무슨 우리 지금 실론의 왕 정도면 이 정도는 뭐 일어날 수 있지 않나요? 정실. 어허, 괜찮아요. 카르마 올려. 그 정도야 뭐. 뭐 실론의 왕 정도면 뭐 정신논란 그 정도 있을 수 있지. 됐고. 바흐마니 crime 없죠. 열심히 개종하도록 하죠. 종이통에서 오십육 퍼센트 올라갔고, 바흐마니 crime 있는데 절대 바흐마니한테 땅을 주진 않을 거예요. 세계 인력 회복. 테크 올리겠습니다. 지금 이, 이념 찍나 무역이나 찍을까요, 여러분? 테크 찍고 무역이나 찍을까? <laughs> 무난한 무역이죠, 인도에서는. 딴 데는 몰라도 인도에서는 무역 괜찮습니다. 수입 짱짱하죠. 대출 상환, 대출 싹 다 갚았고요. 인플레이션 현재 지금 오, 수입 이십일 투카. 바흐마니 수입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흐마니, 바, 바, 바흐마니 이십팔. 와, 쟤도 잘 버네. 동맹 없죠? 선언 인력. <laughs> 선언을 까고 인력을 얻네. <laughs> 보급 한 개. 애매모한데. 이 년 이제 시온스 시저 끝나죠. 돈 좀 모은 다음에 포병 좀 늘립시다. 군사 지원. 땅 조금만 준 다음에 그 다음 백오십 받을 수 있죠. 조그만한 거 주고 군사력 백오십 받도록 하고, 상기들한테는 딱히 받을 만한 거 없고 군사택 올리도록 하죠. 바흐마니 왕 삼령사. 인기 있는 종교. 아, 개종해야 되는데. 관용도 올려. 어차피 개종 금방 되니까. 굳이 무리해가지고 어차피 여긴 개종도, 어, 개종된다 이제. <laughs> 고난의 시간 팀으로 고아까지 먹어버릴까? 아, 스탯 너프 먹었어. 이것도 너프 해보시지. 아, 젠장, 아이씨. 아, 진짜 너프 먹었네? 아, 이이면 씨, 졸라 애매한데. 삼삼삼이면 씨, 그나마 좋긴 한데, 이이면 진짜 너, 와, 너프 제대로 먹었네, 이거. <laughs> 아, 역시 유로판 운빨 게임이에요. 유지비 풀하고 전쟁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게 또 운이 안 따라주네. 됐고, 용병에다가 포병 하나 얹어주죠, 뭐. 개종 효율 지방, 높은 지, 잠깐만, 효율 좋은 지방. 여기가 아니라, 아, 이거 맞구나. 개종하자. 해안봉쇄, 밀수군의 만연 돈으로 때우도록 하죠. 대충 땡기지 뭐. 상인 하나 받고, 고아에서 수집할까요? 실론에서 땡기고 있고, 고아에서 수집하자. 어차피 할 짓도 없는데. 얼마 벌리진 않을 거예요. 영 점 이? 영 <laughs> 야, 딱 맞히냐, 어떡해? 야, 재능이다, 이것도. 딱 영 점 이 하니까 딱 영 점 이 나오는 거 보세요, 여러분. 민족주의자 이거 공사하고 잡으러 가도록 하죠. 그, 말하면 딱 나오네, 그냥. 됐고. 세네, 우리? 꽤 세다. 먹었죠. 됐고, 코 받고. 새로운 머니는 언제든지 환영이요. 됐고, 코 받, 클라인 날조. 코 받고, 코 더럽게 비싸네, 씨. 외기로 감사합니다. 포병에다가 수도에다 요새 박았지? 칠 년대.
빨갛네. 야, 역시 빨갛구만. 이, 이 동맹도 없는 비자나가르. 대출상환 할까요? 힌두 광신도 십삼 년대. 아, 개종 다 됐는데, 씨. 잠시만요, 여러분. 저, 아, 개종 다 됐었는데, 씨. 저기 또 반군이 터져가지고 이게 뭡니까? 군사 테크 올려야 되기 때문에 찍을 필요 없습니다. 시, 실론에서 어, 수입 장난 아닌데? 됐고, 좋은가? 불만도 떨궈주는 좋은가 하나쯤 썼으면 좋을 텐데. 수도에 행정 언제 받을 수 있죠? 십삼 년에 받을 수 있고, 상계드 기부금. 상인한테 땅 좀 줄까? 칠십오 됐죠? 기부금 백구십이 칸 받고, 해군 보급품 감사합니다만 중산주의 주세요. 테크 구택 올리고 비자나가를 온다 해도 그렇게 무섭진 않을 것 같은데. 코 바꾸고 있, 있지 우리. 수상탐 방문 첩보망 구축 위신 받도록 하겠습니다. 후계자 나타, 아, 후계자 나타났지. 맞다. 쓰레기 후계자. 위신 드높이다. 영, 오십? 오십까지는 힘들지 않나? 됐고, 코스타. 와, 더럽게 비싸네, 코. <laughs> 유지를 떨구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돈 가지고 뭐 바크나 뽑을까요? 와, 더럽게 시간 많이 걸리네. 열척 천일? 잠깐만, 아, 내가 그냥 알아서 뽑는 게 낫겠다. 시간 많이 걸리는 데는 패스하고 시간 덜 걸리는 대로. 와, 시간 엄청 걸리네.
됐습니다. 조언과 생산율이라 쓰지 뭐. 지금 쓸만한 것도 없으니까 딱히. 여기 주 만들면 되겠네 뭐. 아, 주 만들었구나. 아, 주, 아, 코어 비용이 비싼 이유가, 아, 여기 주라 가지고 비싼 거구나. 아, 주라서 비싼 거였네. 정신 논란 카르마 올리도록 하죠. 카르마 삼십. 해군 들어가고 군사 구택만 찍으면, 오, 구택 찍었어? 여왕 돌아가셨고 후계자가 좀 죽을 것이지. 후계자가 안 죽네. <laughs> 여왕은 그나, 그렇다 치고 후계자가 안 죽어. <laughs> 칠십팔, 오십이. 좀 시간 걸리겠네? 얘 쓰지 말고 약간 잠깐만요. 수도에 얘 쓰자. 성능력 좋은가. 개종 좀 하게. 풍작 카르마 올려야 됩니다. 구택 딱 걸렸어요 이씨. 내가 이씨 벵갈 불러서 전쟁 나간다 너. <laughs> 조심해라. 호위 거의 올려놨죠. 신드 호위 팔 뮬탄 칠. <laughs> 너의 수명이 이제 오래 가진 않을 것 같다. 어 그래. 고아까지 내 거 하자 하면 대박 나가겠다. 됐고 무역 범위 테크나 올리도록 하죠. 코어 바뀌었고 개종 좋습니다. 종교 통일성이 높은 지방부터 미리미리 개종하는 게 좋아요. 팔 년대 잡아드려. 청암 품질 문제. 아. 인프인 데리고 통합하고 무역로보 고 하나 보낼까요? 와, 수일 뚝. <laughs> 비자나갈 민족주의자 십육 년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망 장군 플러스 오. 스텝 별로 안 좋은데? 뭐야, 깜짝이야.
생각한 거에 비해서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은데. 고아. 신드 오고요. 벵갈 오면 넌 끝났어 이제. 그냥 밀어버립시다. 아, 뭐나 했어. 개종. 용병, 명나라 무역 봉쇄? <laughs> 명나라 뭐야 쟤. 딱히 찍을 필요는 없는데. 어제 좀 있으면 끝나나 보니까. 잡고요. 용병 해산시킬까요? 용병 해산시키나 보병도 대신해도 되는데 지금 이 정도 능력이면. 카르마 올라가고 용병 육 년대 해산시키고 보병 좀 뽑도록 하겠습니다. 개종 효율 높은 데부터 개종하도록 하고 유지비 떨구고. 저희가 행정 능력, 행정 이념을 찍지 않, 않았다 보니까 비싸네. 용병 못 쓰겠다. 주 육인가? 아, 육이구나. 이십사 연대 귀족한테 땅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귀족 싼데 캔디. 아이씨, 뭐 줄만 데가 없냐. <laughs> 됐고 올라가야 되는데 구택 이십일. 어떻게든 빨리 고아를 확보해, 확보해야겠다. 고아를 확보해. 바하미스, 바흐마네. <laughs> 하, 얘 수입을 떨궈야겠어요. 됐고 셀론, 실론 수입 장난 아닌데? 십삼 두칸. 바흐만이 좀만 기다려라. 금방 간다. 벵갈 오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년 뒤에 가면 되겠네요. 이 년 뒤에 벵갈 오니까 그때 가면 될 것 같고, 개종 꾸준히 하도록 하고, 국민의 여왕. 불만도 떨어지는 조언가 필요 없습니다. 사기 몇 나오지 우리? 사기 사 나오네? 부대를 나눌 수도 없고, 잠깐만요. 부대 이십칠 년대. 아, 나누기도 좀 애매모호한데. 대출 상환 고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집행관에 대한 불만 안정도 위신 됐고, 어떻게든 이번에 고아 가져간다. 안 오네 이놈들. 이 배신자 놈들. <laughs> 행정 올릴 수 있는데 올릴까요? 아니, 수도에다 투자나 할까? 십이 칸 벌리네. 십이 칸 됐고, 장군. 어이씨, 아, 너무 많이 <laughs> 좋다. 아, 잘못 눌렀네. 됐고. 후계가 병들어 쓰러지다. 그래? <laughs> 그렇단 말이지. 자, 잠깐만. 이런 좋은 이벤트가 죽어. 아! <laughs> 야, 저, 야, 이 새끼 그걸 사냐? 와, 이, <laughs> 죽을 놈은 아니었나 보네요. 됐고요. 와, 저걸 사네. 개종. <laughs> 어이가 없어. 야, 저걸 사냐? 돈 가지고 건물이나 올립시다. <laughs> 위신 올라가네요. 얘한테 주고 이십 년대 됐고, 얘는 용병이나 추가로 해가지고 용병 이 연대 정도 추가로 뽑아가지고 요새 공성할 때 쓸까? 됐고, 통합한 다음에 전쟁 준비나 합시다. 가자. 상계급 좋아요. 됐고, 전쟁이나 갑시다.
<laughs> 쟤, 쟤 난리 났는데? <laughs> 야, 뭐 벵가 부르지 않아도 되겠어. 무슨 저, 야, 여기 무슨 난리 났어. 저기 잠깐만 난리 났는데? 난리 난리 난리요. 잠깐만요. 클라인 날조 다 쭉 됐죠. 됐고 계속 날조 합시다. 네, 일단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사 일단 셀론, 실론 플레이 일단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고 나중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